신나는 노래를 불러보자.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나한테 여기 있냐? 나 앞에만 쳐다봐도 몰라. 내가 저거 돌려보면 다 나와. 이렇게 내 핸드폰 보면은. 응? 아, 너 보고 옷 벗고 놀으랴? 네가 볼 게 뭐가 있다고 너 보고 옷을 벗고 놀으랴? 누가 그랬어 너 보고 옷 벗고 놀으라고? 어? 벗고 싶으면 보고 싶어? 어? 에휴, 저것이 남자가 이제 남자 생각이 나네. 너 시집가고 싶어서 그래? 응, 그렇구나. 좀 참어. 가족끼리는 사랑을 못 나눈다. <laughs> 자, 진도 아리랑 넘어갑니다. 에. 그렇지. 이게 좋아. 에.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문경 세재는 맹목인가 부부야 부부부부가 눈물이 오구나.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청천 하늘엔 잔별도 많고 연애 가슴 속엔 희망도 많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벗어라. 이제 옷 벗어라. 아, 씨발, 내가 쳐다보는 것도 더워 죽겠다. 아유, 저걸 입고 일을 하고 있으니. 여러분들 쳐다보는 것도 질리지 않아요, 더워서. 이렇게 뜨는데. 이제 옷 벗었다. 홍자야, 옷 벗어서 신경 쓰지 마. 아, 더 벗어야 돼? 아, 좀 기다려. 더 벗길게. 에. 자, 이제 백수야. 이제 장구 한번 치자. 이거 그만하고, 맨날 보는 건데 뭐.
바닥에 레드카펫에.
어? 뭐라고? 얼른 준비해. 이러기 싫으면 집에 가고. 너 아니면 혼자 시키면 되지 뭘. 해롱이도 있고 뭐. 너만 엿장사냐 십세야. <laughs> 에? 이런 십세가 씨발년이라고? 진짜? 나 못 들었는데 너 뻥친 거 아니야? 우리 아들 기죽이지 마라. 너 새벽 몇 시에 만들었어? 엄마가 다섯 시 어쩐지 네 시에 나왔으면 그런 일이 없지. 백수야 이리 와. 그래도 네 시에 나온 네가 최고지 뭐. 음. 자, 자, 격려의 박수 한번 주세요. 그렇지. 셋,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셋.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더 신나게.
문경
새 채널 된다.
왜
그렇지.
부부야 부부부부가 눈물이 흐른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웅웅웅 아라리가 났네. 청천 하늘에 잔별도 많고 연애 가슴 속엔 희망도 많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네. 아, 아니요.
아리랑 웅웅웅 아라리가 났네.
뛰어들어. 야, 격려의 박수 한번 주세요. 제대로 해, 제대로. 큰 절로 인사 한번 하고.
아리아리랑
그렇지, 고맙습니다, 아버지.
아라
내일 건강하세요. 아, 가자.
아리랑 웅웅웅 아라리가 났네.
빨리빨리 가. 시간 없어. 자, 우리 공주님도 복 받으시고, 온 세상 동안 아프지 마세요.
님이 죽어서 극락세계 가면 나도야 따라가지 나무 아미타불.
에. 밥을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여기 들이랑 알아지가 났네.
아리랑 웅웅웅 아라리가 났네.
고맙습니다.
놀다 갔어 놀다가 갔어 저 자리 떠나지도록 놀다가
역시 백수가 지금 큰절로 인사 한번 올려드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thank you. 그렇지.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Thank you. 됐어. 자, 뭐야? 아, 큰 거 줘서 놀래서 그랬어? 아, 그랬구나. 고맙습니다. 인사했어, 안 했어? 했어. 뭘로 했어? Thank you로 잘했어. 잘했어. <laughs> 우리 형님한테도 그러지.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자, 어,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웅웅 아라리가 났네. 문경 세제는 왜
큰절로 인사 한번 올리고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딱딱 쳐.
눈물이 나온다.
시간 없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다 네 편이야. 에헤, 공주님 오셨네.
아리랑 웅웅 아라리가 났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청천 하늘에 잔별도 많고 연애 가슴 속엔 희망도 많다.
아, 웃긴 새끼네. 여러분들은 새벽 네 시 절대 마누라 옆에 가지 마세요. 이거 폭신폭신한데 놔두고 지랄이고 맨땅에 자빠지고 지랄이요. 어? 저 다치지 말라고. 어? 다치지 말라고 요거 깔아놨구만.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인사했어? Thank you. 그러지.
아리랑 엉엉 아라리가 났네.
아, 우리 공주님을 왔어? 자, 우리 공주님 복 받으세요.
죽어서 극락세계를 가면 나도야 따라가지 나무 아미타.
신나게. 역시. 타불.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조금 더 힘써. 그래야 복채가 나오지.
아리랑 엉엉 아라리가 났네. 놀다 가서 놀다가 갔어.
세이 다가가세.
저 다리 떠나지도록 놀다가 갔어.
조금 더 나온다, 나온다. 힘써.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Thank you. Thank you. 그랬지.
아리랑 엉엉 아라리가 났네.
아, 우리 공주님 복 받으시고 신나게 빨리빨리 가자. 시간 없어. <laughs> 그 탐나면 얘기야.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내가 이따 빼줄게. <laughs> 네.
아리랑 엉엉 아라리가 났네. 문경
예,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맹고된가 뭐야 구구구가 눈물이 돋구나.
구구 뭐야 눈물이 보구나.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엉엉 아라리가 났네.
Thank you. 후딱후딱 가. 시간 없어.
청천
다 네 편이야, 다.
잔별도 많고 연애 가슴 속엔 희망도 많다.
너무 계속 엎드렸어. 자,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엉엉 아라리가 났네.
더 신나게. 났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큰절 인사 한번 올리고. 백수야, 여기 천안에서 오시, 천안. 어, 우리 형님이잖아. 어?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우리 형수고, 백수야, 우리 형수하고 형수님, 예, 형수님하고 형님하고 복 좀 드려.
엉 아라리가 났네.
어, 신나게, 어, 그러지.
님이 죽어서 극락세계를 가면 나도야 따라가지 나무 아미타불.
예. 건강하세요. 아프지 마시고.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엉엉 아라리가 났네. 놀다
가세 다가가세 저 다리 놀다가 가세.
놀다가 갔어. 저 달이 떠나지도록 놀다가 갔어. 아리
Thank you. 그러지. 우리 아버지한테는 큰 절로. 그렇지, 그렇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잘했어, 잘했어. 아, 겁나게 많이 나왔네. 어쩐지 인물님이라 틀려 어디 가도. 항상 기억을 해, 이 새끼야. 꼭 내가 얘기를 해야 기억하냐? 오랜만에 오셨다고 몰라보고 인물님은. 이제 알아보겠어? Thank you 해드렸어? 어? 어, 잘했어, 잘했어. <laughs> 이제 두 군데만 들어가. 어? 다시 한번 저게.
맹고된가 구구야 구구구구가 눈물이
젠가, 고구야, 고구, 고구야, 눈물이로구나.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자, 우리 백수품바 끝나면은 초대 가수 불러냅니다.
청청
초대 가수 끝나면 오늘도 역시 그 비참하게 웃었던 애기 만찬에 복단이 품바가 대기하고 있고,
장별도 많고 원해 가슴 속엔 비밀도 많다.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더 신나게. 그렇지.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큰 절로 인사 한번 올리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이제 한 군데만 들어가 공연하게. 예.
님이 죽어서 극락세계를 가면 나도야 따라가지 나.
그거 금방 갔다 왔잖아. 아, 저거. <laughs> 야, 이게 밥을 한 끼만 먹고 살아. 두 끼씩 먹지 말고 똥 빼나와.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놀다 갔어 놀다가 갔어.
백수야, 밥을 한 끼만 먹고 살아. 나처럼 똥 빼나온 게 두 끼 먹으면 새끼 한 끼만 먹었으면 이제 두 끼씩 먹으려고 또 쪄들어가? 아유, 욕심도 많네 그냥. 가서 얼른 thank you 한번 해드려. 이렇게 밥을 두 끼를 먹어서 thank you를 저기 말고 돈은 저기서 받고 저기다 지랄이요.
이.
아, 돈을 여기서 받았지 저기서 받았어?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어? 어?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저 이제 마트에 갔네.
세제 맹고된가
<laughs> 아저씨, 족도 아닌 게 싫어하고 있네.
내가 보니까 바우덕이 그 축제 가서 보니까 그, 그 줄타기에는 김명곤 씨가 김명곤 씨가 줄을 타고 있네. 밑에서 그 사회 보는 사람이 그러더만, 응? 방울소리 그렇게 딸랑딸랑 방울소리만 요란하다고. 이 새끼가 그런데 족도 한 개 까불고 있어. 방울소리만 딸랑딸랑 딸랑거리고 다니면서. <laughs> 자, 이제 가위씨 한번 할게요. 박수 한번 주세요. 그만 흔들.
아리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웅웅웅 아라리가 났네. 님이 죽어서 극락세계를 가면 나도야 따라가지 나무 아미타불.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웅웅웅 아라리가 났네. 놀다 갔소 놀다가 갔소 저 달이 떠지도록 놀다가 갔소.
다가가서 저 달이 떠다지도록 놀다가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리랑 웅웅웅 아라
시시. 너 백수야. 너 지금 팔선이 춤 따라오는 거야? 근데 몸뚱이는 움직이는 왜 모가지는 왜 왔다 갔다 안 해, 이 새끼야. 모가지까지 같이 움직이는 거지. 모가지 쭉 빼봐. 그리고 뒤로 집어넣어. 그렇지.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이제 좀 되네. 그렇게 하는 거지. 아니네.
아리랑 웅웅웅 아라리가 났네.
몸까지 같이 움직이네.
문경
야, 가위 넘어.
세제는 앵고갱가 구구야 구구구구가 눈물을 구나.
에. 아, 시간 없다. 빨리빨리 가자. 자, 이럴 때 격려의 박수 한번 주세요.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라리가 났네. 헤이! 가자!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청천
예, 고맙습니다.
별도 많고 연애 가슴 속엔 희망도 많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예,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아. 자, 이거 복엿이니까 열 개만 바로 있어요. 다음 초저가서 불러내게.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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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가 났네. 님이 죽어서 극락세계를 가면 나도야 따라가지 나무 아미타불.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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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가 났네.
예, 고마워요.
놀다 가서 놀다가 가서 저 달이 떴다지도록 놀다가 가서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감사합니다.
아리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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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가 났네.
가자. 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문경
세계는 북구갱가 고구야 고구 고구야 눈물이로구나.
맹고갱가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자, 만원 맞죠? 우리 공주 엿먹어야 북이 빠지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예? 이거 당뇨 상관없어.
하늘에 장별도 많고 연애 가슴 속엔 희망도 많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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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가 났네.
만원 맞죠? 아따 오랜만에 만원 쓰소. 돈 만원 때문에 튀는 거요. 예, 우리 연 하나 팔아줘요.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싫어? 고맙습니다.
아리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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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가 났네.
건강하세요. 야, 두 개 말로 팔고 만 원만 써.
님이 죽어서 극락세계를 가면 야 따라가지 나무 아미타불.
돈 없으면 집에 있지 어딜 나왔어. 만 원만 써. 돈 없어? 지나들에 큰 거.
음, 음, 아라리가 났네. 문경 세제는 외로겠나.
이 새끼 인자 신이 왔네. 여자 하나 써봐.
부부야 부부부부가 눈물이로구나.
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백수야! 너 신유 아버지냐?
아리랑 응
뭔 신유 왔어? 여신이 인자 온 거야? 어, 알았어. 하나, 둘, 셋. 어?
하늘에 작별도 많고 연애 가슴 속엔 희망도 많다.
출발. 자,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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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가 났네.
보너스 하나 줘야겠다.
님이 죽어서 극락세계를 가면 나도야 따라가지 나무 아미타불.
이거 특별 보너스 하나, 둘, 셋. 어? 출발. 다 불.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다리 떴다지도록 놀다가 가소. 아.
고마워요. 감사해요. 백수야, 이제 큰 절로 인사 한번 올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을 베풀어 주셔서 큰 절로 올려, 이 새끼야. 어?
아, 절 안 해. 아, 저기한테. 아니, 관객들한테 큰 절을 해야지.
큰 절로 올려. 어, 그럼.
관객들한테 큰 절, 선배한테 큰 절하면.
너 큰 절로 안 하면 다음 주부터 복채 안 나와, 이 새끼야. 이럴 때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지금부터 이제 초대 가수 현진이 불러낼게요. 또 준비되는가 봐요..